오늘 이제 주인공일 수 있죠. 사울이 실패했어요. 사울이 잘 보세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인간적으로 봤을 때 승리했습니다. 왕으로서 전쟁에서 이겼어요. 아말렉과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전쟁의 기점으로 내리막길을 걷습니다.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거예요. 참 놀랍죠. 왜 실패했을까? 여기서 실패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여기서 실패한 거예요, 사울이. 자기 자신이 누구이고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해야 되는 사람인지 정체성에서 흔들렸던 거예요. 자, 17절 말씀 봅시다. 17절 보니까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셨고, 자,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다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울의 잘남이 아닙니다. 사울의 능력이 아니에요. 왕의 자리로 부르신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18절에 있는데 뭐 하라는 거예요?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요구하는 거고 원했던 것이에요. 그러나 사울은 여기서 실패했습니다. 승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승리가 아닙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진멸이 목적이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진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서 굉장히 난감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러셨을까? 되게 진멸한다고 하면 굉장히 무서운 이미지잖아요. 우리가 역사적 흐름을 좀 이해해야 돼요. 자, 이미 예전 얘기예요. 출애굽 시대. 그러니까 출애굽기 17장에서 있었던 출애굽의 여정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의 길을 막고 뒤에 뒤처진 사람들을 아말렉 사람들이 와서 공격했어요. 죽였습니다. 악한 일을 행했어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 구원 계획에 반하는 악을 행했고 죄를 행한 거예요. 여러분, 이 진멸은요, 파괴하고 멸절시키는 거, 이것이 맞지만 이게 1차적인 의미지만 진짜 진멸의 의미는 살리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진멸이 헤렘이라는 헬라어 동사에서 파생이 됐는데 헤렘, 이것은 한번 따라합시다. 분리하다, 금지하다. 자, 암세포가 무서운 것이 뭡니까? 암이 침투해 들어오면은 온몸의 세포의 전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암을 어떻게 합니까? 암 부위를 도려내요. 잘라내는 수술을 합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헤렘은 분리시키고 금지해서 살려내는 것을 목적이 있는 거예요. 다시요, 하나님께서 사울로 하여금 이 명령을 주신 거예요. 야, 아말렉을 진멸해, 헤렘시켜. 이것은 뭐냐면 단순히 파괴하고 멸망시키는 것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악과 타협하지 않고 죄와 섞여지지 않도록 처음부터 분리시키고 금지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거예요. 왕은 승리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끝이에요. 전리품 나눠지면 아주 탁월하고 인기 있는 왕이에요. 여기서 멈출 거예요, 사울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경우에 우리는 승리하기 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승리가 아닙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승리자가 아닌 사명자입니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삶의 처소에서 각자 모양과 쓰임대로 부르셨어요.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듯이 저와 여러분을 각자 삶의 처소에 세우셨습니다. 거기에 대한 목적이 있어요. 뭘까요? 승리일까요? 그 자리에 높이 올라서 어떤 자리를 차지하는 것, 남들보다 더 뛰어난 위치에 서는 것, 어떤 직함을 가지는 것, 그게 목적일까요? 왕 되는 게 목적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그 자리에서 헤렘, 하나님의 싸움을 싸워가는 하나님 청년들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대학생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취준생으로 부름받았어요. 또는 직장인 사업가 부름받았어요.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나 승리하기 원한다고, 여기서 좀 잘 돼보고 싶다고, 남들보다 좀 앞서가고 싶다고, 이게 우리 소원일지 몰라요. 여러분, 거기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진짜 우리의 목적은요, 우리는 승리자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그 자리에 올라서는 거, 왕 되는 거, 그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쟁을 싸우는, 악과 타협하지 않고 죄와 타협하지 않는 헤렘, 진멸시키는 것, 나를 지켜내고 보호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함을 지켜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실현시키는 헤렘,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